그 다음에 십팔 번. 우리 고등학교 동기놈인데 공유용 산지를 팔아달라고 내한테 연락 왔어요. 공유용 산지인데 석곡리 번지도 좋아. 산 일 번지. 그래서 이제 산, 산지 정보 시스템 가서 내가 보니까 준보존산지, 보존산지로 하는데 이제 이게, 어, 이게 보니까 지금 요거라. 석곡리 산 일 번지. 그죠? 구산면에 자연환경 보존지역에 그 이게 붙었길래, 아이고, 이게 붙으면 난 눈에 딱 띄거든요. 커피 좀 되겠네.
사십 퍼센트 컴플리트.
이게 농지가 아니니까. 그죠? 농지 아니니까 커피 좀 되겠네. 딱 사십 퍼센트하고 용적률이 팔십 퍼센트 그래. 아주 좋아요. 좋습니다. 자, 근데 이제 요거는 임야이기 때문에 가능도 한데, 공용 산지라도 상관없어요. 공용 산지라도. 자, 근데 이제 산을 본 게 이거라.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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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괜찮나?
바다 잘 비고 좋아요. 좋아요. 길 있죠, 이게. 옆집에 타가고 이 옆을 타면 또 될 수도 있고, 이런 겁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 이제 공용 산지인데, 이를 보니까 보전 산지 중에서 전부 다 공용 산지라. 대출된다, 안 된다? 아까 안 되는데 산림조합이 좀 된다 이야기죠. 했죠. 그 다음 수산양 보호구역은 커피도 됩니다.
잘 된다.
특히 임야면은 공용 산지라도 커피점이, 자, 너무 건방지게 내가 건축과장도 아닌데 된다 그러면 안 되고 될 수 있다는데 될 수 있다. 거의 구십 퍼센트는 될 수 있다. 커피점이. 수산양 보호구역이 좋은 겁니다. 농지는 안 좋아요. 우리 저, 저기 김진호 소장이 그 구산면에 중개업소를 한 이십 년 했는데 나한테 전화 왔어요. 농지인데 바다 탁 붙었대. 전망도 좋고 한 육백 평 되는데 빨리 팔아달래. 우리 수학생 또 많은 사람 수학생 많이 가요. 싹 꼬셔가지고 좀 팔아달래. 그래갖고 번지 불러라. 부르니까 이게 지목이 농지라.
그러면 안 된다.
농지에 이게 붙었어. 좋다 나쁘다? 이게 안 좋은 겁니다.
안 된다.
그래서 그거는 커피도 안 되는데 그 뭐 투성 프레스도 안 들어가는 그 땅인데 그 누가 사건다 그러면. 그래서 결국 어쩌는 모르겠다. 이해가시죠? 수산장 보호구역은 농지 말고 뭐라고? 임야.
예.
임야는 좋다. 임야는. 주로 바닷가에 이런 겁니다. 꼭 서울, 어, 경남만 아니고 전라도가 전국 다 마찬가지. 좀 물인데 옆에면은 다 수장 보호구를 막 해, 서울도 있어. 서울도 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우리 수강생이, 어, 저기 동기는 본께네 산은 가 있는데 무슨 산입니까 이게? 공유요. 이거는 원래는 안 좋은 겁니다. 오른쪽 가야 되는데, 그래서 조금 이, 이게 좋은데, 아, 땅이 아주 멀인데 여기가 아주, 어, 바닷가에 딱 전망도 좋고 좋아요.
자, 십구 번. 제가 했죠. 공익용산지에 주택이 신축이 된다. 그 근거가 뭐냐? 근거가. 자, 뒤에 있죠. 보도자료. 자, 공익용 산지에 주택 신축이 된다. 자, 한자이 뭡니까? 한자 이거. 어? 어? 어이구, 한자 많이 쓰네. 보도자료, 보도자료. 내가 한 거 아닙니다. 뭐 산지관리과 사고 뭐 이런 데입니다. 어, 산림청이네. 산림청의 보도자료 믿으면 되겠죠. 공익용 산지에 주택 신축이 지어진다. 이래가지고 농림업인이 자기 소유의 땅에 실제 거주할 목적으로 주택을 신축할 경우에는 이용 허용하겠다. 이야기입니다. 자, 환경지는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 동네에 사는 농사 짓든지 업을 하는 뭐 저기 뭐 선박을 가지고 업을 어촌계에 가입되어 있다든지, 그 다음에 산에 뭐 농어촌, 어, 기산촌에 뭐 교육받아갖고 그 이제 산에 또 뭐, 뭐, 뭐 표고버섯 심다든지 뭐 이런 사람들, 그런 사람들 된다. 자, 그리고 보도자료, 자, 찾아보세요. 집에 가서 이거 쭉 보면 되는데, 여기 요 보면은 이제 보도자료에 이렇게 나오더라고. 이게. 그리고 지금 법도 개정이 됐어요. 제가 찾아보니까. 자, 있죠. 농림어업인이 자기 소유의 공용 산지에서 농림어업의 경영을 위해서 실제 거주할 목적으로 주택 및 그 부대 설치하는 경우는 부지 육백육십 제곱미터. 그럼 몇 평입니까? 땅이. 곱하기 영 점 삼 해보세요. 영 점 삼. 몇 평요? 이백 평. 이백 평 땅에 알아서 지어해라. 또 임도를 활용을 해서 할 수 있도록 하겠다. 임도를 해도 꼭 자동차 길이 아니고 그 임도라도 가능하겠다. 임도라도. 그래서 만만찮아 한번 해주겠다. 자, 이십 번. 보존산지 중에서 공익용 산지에도 농림어업인에게 주택 또는 종교시설의 신축 허용됐다. 단 증축하는 경우에는 백삼십 퍼센트 미만, 개축하는 경우에는 백 퍼센트 미만에 허용된다. 증축한 경우에 조금 더 주네. 그죠? 일단은 됩니다. 되는데 울산의 북구에 본게네 이게, 어, 근린공원인데 공익용 산지 되는데, 자, 물어봅니다. 공용 산지만 있으면 되는데 개발 제한구 있으면 또 될까 안 될까? 이게 또 안 됩니다. 어, 이제 산은 산인데, 어, 공용 산지만 딱 막 일이 있으면 간단한데 농림지역 공용 산지 하면 되는데 또 뭐 개발 제한구 뭡니까? 그린벨트. 또 그것도 저 법에 또 적용을 또 봐야 되거든요. 어, 그게 이제 또 더 복잡해집니다. 일단 개발 제한구역은 딱 그, 건축은 안 된다 봐야 됩니다. 기본적으로. 이게 빠져야 돼. 빠져야 되는데 또 근린공원 좋은 게 더 나쁜 게 다. 이게 안 좋은 겁니다. 근린공원도 이게 안 좋은 거. 하여튼 이런 거를 꼼꼼하게 다 따진다. 땅 살 때는 그냥 아이고 자연 녹지네 공유산지 보이는 게 아이고 원장님이 주택 지어도 된다. 근데 덜렁 사고 나중에 보니까 요 걸리고 요게 걸리고 두 개 걸려서 안 된다 그러면 또 할 말 없는 거예요. 이해가죠? 자, 넘어갑니다. 자, 울산에 봅니다. 울산에 십억짜리가 일억까지 들어있어요. 이야, 십이 퍼센트. 아, 싸긴 싸다, 그죠? 또 공유산지라. 공유산지인데 하여튼 십억까지 떨어졌다. 십억까지. 이십이에 오공사삼. 이 산지연금 하면 될까 안 될까 이거? 이십이에 오공삼삼.
오공삼사. 자, 봅니다. 팔립 있네요.
오늘 되는
아, 오늘 대피네. 그래서 이제 지난주에 얘를 뽑아고 이래야 돼. 만 천 평인데, 그럼 잘 샀는가 봅시다. 십억짜리인데, 여기 본게는 십억짜리인데 십이 퍼센트. 일단 숫자는 좋죠, 그죠? 뭐 십 퍼센트 정도 주고 사면은 뭐, 막 쌉니다, 쌉니다. 십억짜리가 일억 이천인데 몇 명 들어가노?
이렇게
어이. 막 요때는 아무도 안 들어오더니 또 떨어지니까 이제 내가 또 강의한다 하니까 달랑 들어갔겠네. 법인에서, 그죠? 법인에서 일억 팔천, 또 이 등은 일억 주삼백 이렇게 막 낙찰되네. 자, 우리 그 또 그 다음 병을 봅시다. 자, 임야인데, 임야인데 보전산지 중에 공용산지다. 요것만 있으면 되는데, 이 또 뭐, 자연녹지인데 뭐 하는 거야? 개발장, 이게 문제죠. 그 이걸 이제 뺀다. 이제 지금 이제 정부에서 이것도 빼겠다 이 말이죠. 생산관리지역은 커피 좀 해주겠다. 자연 개발제한 구역은 저게 수도권 아니면은 좀 전부 다 좀 빼는 쪽으로 해주겠다. 이제 그렇게 자꾸 이제 완화가 돼요. 그래서 아마 그런 거를 눈치채고 앞으로 더 좋아질 거다 그런 거고. 이제 아마 이거, 이거 빠지면 좋죠. 빠지면 좋죠. 빠지면 좋고. 그 다음 공유산지는 이제 요것만 빠지면은 이제 도로 접하고 뭐 이러면은 이제, 그죠. 어. 자, 하여튼 뭐 요건데, 자, 봅니다. 어, 엊그제 했어요. 참, 엊그제 한 게다, 이거. 엊그제 여러분 했잖아, 이거.
예, 예.
여보, 뭐 현대중공업이 주차장역 있고, 그죠?
축구장 옆에.
어, 축구장 어디 옆에고, 요, 뭐, 뭐, 요 차대가 이, 이 주차장, 너희 주차장이고, 요 집지도 좋겠다, 크고 한 거 여기입니다. 그죠? 그게 길도 있으니까, 아, 좋은데, 일단은 뭐 적당하게 팔린 것 같고요. 그러면 이제 이 산지연금이 되는가? 예를 들면은 십억짜리를 일억 팔 사갖고 산지연금 해갖고 여기 예로 뭐 한 칠억 얼마 준다더라. 그럼 상당히 좋은 거죠. 자, 산지연금 이렇게 사면 됩니다. 이런 건 안 좋아. 일단 요게 천 원이 돼야 돼. 천 원. 천 원이 돼야 곱하기 삼 점 삼이니까 평당에 삼천삼백 원 주는 겁니다. 산지연금은. 자, 그래 보면 돼요. 그럼 이게 천 원짜리인데 십 퍼센트 샀다 그러면 땡 잡는 거야. 이제 이, 이게 천자 찾아야 돼. 공시가 천 원 비슷한 거. 그걸 찾아야 돼. 아시겠죠? 그게 감정, 이제 이게 천 원짜리 비슷한 걸 찾아내야 되지, 일이 높은 건 안 됩니다. 안 되고. 일단은 여러 번 됩니다. 만 이천 평이다 그러면 곱하기 사천 원, 평당 사천 원 해줍니까? 요건 박사님 삼천 원 되십니까? 좋다, 삼천 원. 그러면 이제 이게 만, 만 평에 삼천 원이면 얼마고?
그럼 이 사갖고 삼천만 준다 그러면 안 되잖아요. 이게 안 되는, 이건 숫자가 안 나오는 겁니다. 예. 자, 일단은 팔렸다. 그죠? 법인에서 사갔네. 뭐 하여튼 뭐 목적이 있겠죠. 그럼 이 사람은 이제 어디 가서 돈 대출해도 해야 되노? 산림조합 가서 좀 해도 이렇게 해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보면은 산지관리법을 쭉 이렇게 보니까요. 어, 쭉 보니까 산지관리법 시행령도 보고 이렇게 보니까 이제 이거 보면 돼요. 공용 산지 안에서 농림어업인의 주택 신축 허용. 딱. 자, 답은 어쩌죠? 자, 법을 개정했습니다. 해가지고 공용 산지에서 농림어업인 주택의 증축 또는 개축을 허용하고 있으나 주택 신축 허용지 안에서 많은 불편이 있더라. 그래서 농림어업인이 자기 소유의 산에서 직접 경영하면서 그 지역에서는 부지 육백육십 명에 대해서는 어, 신축을 허용한다. 이백 평 정도. 이제 그건 아까 설명드렸고. 여기에 법제화 다 됐습니다. 이게 내가 보니까 법이 다 됐어요. 관리법 시행령 가서 이렇게 보니까 요거를 확대해서 보니까 다 됐더라고요. 그죠? 시행령까지. 그래서 이거 보면은 이래요. 농림어업인이 증축하는 경우, 주택을 종교수 빼비고, 주택, 우리가 주택이네. 주택 증축하는 경우는 백삼십 퍼센트. 그 다음에 개축할 때는 백 퍼센트. 자, 이제 삼 번 잘 봅니다. 잘 보자. 화면 보세요. 요 십삼 조의 이 항의 삼 호를 보면은 농림어업인의 주택 또는 사찰림 이런 거 빼비고 주택을 신축 또는 설치하는 경우, 신축하는 경우에는 농림어업인이 자기 산지에서 직접 농림을 경영하면서 실제로 그 지역에서 신축하는 주택 육백육십 명 이하는 된다. 이 답이 정확히 나옵니다. 자, 그래서 어, 공용 산지에, 공용 산지에, 어, 공용 산지에 농림어업인의 주택 신축은 이제 앞으로 된다, 안 돼요? 앞으로 아니고 옛날부터 벌써 십, 십오 년째인가 뭐 그렇다 내가 보기에는 오래됐더라. 오래됐어. 이, 이 산림조합이 이 나온 게 이 몇 년도나 그러면은 이 보도자료가 언제 나왔죠, 이게? 이 오래됐어요, 이게. 이, 이, 이게 뭐, 하여튼 뭐 한, 여기 있네. 이천구 년도 나온 게 벌써 십오 년 전 이야기다. 십오 년 전에 공유산지에 주택이 된다고 답이 나와버렸어요. 근데 이제 이 중교수 물어보면은 공유산지에 주택 신축 시운다 그러면은 쓸데없는 소리 하고 있네 이랍니다. <laughs> 뭐 모르는 게 꼭 뭐 공유산지에 주택 신축 된다고 이걸 비주면 이제 어 이런 게 있네 이랍니다. 언제 나온다고요? 십오 년 전 이야기입니다. 십오 년 전부터 떠드는 이야기인데 그걸 모르고 앉아갖고 저 산 팔아먹는다고 앉, 앉아갖고 저 산 뭐 임야 중개한다고 뭐 앉아, 앉아있습니다. 물어보라고. 물어보면 그 열 명에 아홉 명은 안 된다 합니다.
된다, 안 된다? 된다. 된다. 자, 넘어갑니다. 그 다음에 이십일 번. 아산시에, 아산시의 임야인데, 충남 아산시 임야인데 사십구 퍼센트 떨어진 임야인데, 어, 산림보호구역. 이거는 우리한테는 안 좋은 겁니다. 안 좋은 겁니다. 또 보전산지인데 공용산지. 이것도 안 좋은 거예요. 원래는 안 좋은 거예요. 맹지 이런 거 다 안 좋은 거예요. 그럼 이런 거는 사시면 안 돼요. 이런 거는 기본적으로. 자, 넘어갑니다. 이십 번 공용산지 대출될까? 이십이 번 원주시. 원주시 이억 오천짜리인데 이십사 퍼센트 많이 떨어졌네. 그죠? 이만 평. 이만 평. 이만 평인데 육천만 원. 대부분 다 공용용, 어, 한 필지네. 공용용 산지가 나머지는 임업용이고 공용용이고 뭐 이렇게 썼겠습니다. 이런 건데 뭐 돈이 될지 안 될지는 금액이 많이 떨어졌어요. 이만 평에 육천만 원. 그죠? 참 싸다, 그죠? 원주 근처에 관심을 한번 보세요. 지금 시간도 안 되겠다. 들어, 들어가 놔두고.